안녕하세요, 트레이너 제입니다. 오늘 side plank reach under rotation이라고 하는 동작을 알려드릴게요. 플랭크 종류의 한 동작인데요. Side plank죠. Side plank를 좀 더 사이드를 딱 잡아주시면서 복사근 쪽이나 아니면은 옆구리 쪽을 집중적으로 좀 더 빼준다고 생각하시면서 운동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보여드릴게요. 일단 side plank를 딱 잡아주신 상태에서 균형을 잡아주시고 이 상태에서 팔을 위로 갑니다. 이게 side plank죠. 이때 살짝 팔 위에 있는 팔이 안쪽으로 가주시면서 몸이 로테이션 돌아가는 동작이 되시는 거예요. 하나 쭉 돌아가 주시면서 팔 손가락이 안쪽으로 내 삼각형 이 부분에 들어간다고 생각해 주세요. 들어갔다가 쭉 펴주시는 거죠. 쭉 돌아갔다가 펴주시고, 네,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는데 발 동작은 내 지금 발이 앞뒤로 가시는데 살짝 밑에 있는 발이 앞으로, 위에 있는 발이 뒤쪽으로 균형을 잡아주시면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잡아주시고 사이드로 들어갔다가 올라갔다. 네, 이렇게 해주시면은 위쪽에 있는 어떻게 코어 쪽에 있는 부분이 딱 잡히면서 위쪽에 있는 복사근 쪽이 많이 뒤틀리는 듯한 느낌이 드실 텐데 이때 많이 태워지는 효과를 많이 볼 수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한쪽 당 음, 십이 회 정도씩 해주시면서 삼 세트씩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마지막 동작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어떻게? 밑에 있는 발이 앞으로, 위에 있는 발이 뒤로 균형을 잡아주시고 side plank 잡아주신 상태에서 손가락이 내 밑에 부분으로 트위스트 하듯이 돌아가시는 거예요. 네, 이런 식으로 동작을 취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이만 트레이너 제리였고요. 복근 라인, 허리 라인, 튼튼한 허리 라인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